치료사 윤리와 아동학대 예방. 아동학대의 유형과 예방 방법. 아동학대는 신체적, 정서적, 성적 학대와 방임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치료사도 의도치 않게 이러한 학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방을 위해 윤리적 기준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체적 학대. 신체적 한계를 무시하고 과도한 강도로 치료를 강요하면 신체적 학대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각 처리 능력을 지나치게 자극하거나 안전하지 않은 상황에서 활동을 강요하는 것은 학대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아동의 능력에 맞지 않는 고강도 활동을 강제하는 경우, 아동의 불편함을 무시하고 과도한 감각 자극을 지속하는 경우, 안전장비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아 아동에게 신체적 손상을 입히는 경우, 아동의 신체적 상태와 능력을 꼼꼼히 평가하고 무리 없이 적절한 강도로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아동이 고통을 호소하거나 불편한 신호를 보낼 때는 즉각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서적 학대. 아동의 정서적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지나치게 높은 기대를 강요하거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은 정서적 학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아동의 자존감을 해치고 장기적인 트라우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료사가 아동의 의견이나 감정을 무시하거나 무관심하게 대하는 경우, 실망을 표현하거나 아동의 실패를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경우, 아동에게 과도한 압박감을 주며 불안감을 유발하는 경우, 아동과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유지하며 작은 성취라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동의 정서적 신호를 민감하게 파악하여 필요한 경우 보호자나 전문가와 함께 심리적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성적 학대. 치료사는 아동과의 신체 접촉이 필요한 경우 보호자와 아동의 동의를 반드시 구하고 치료 목적 외의 신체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비윤리적인 접촉은 성적 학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치료사가 불필요하게 아동을 신체적으로 만지거나 접촉하는 경우, 치료 중 아동에게 불편한 신체적 자세나 노출을 강요하는 경우, 신체 접촉이 필요한 경우 치료 시작 전에 보호자와 아동에게 설명하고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치료 중에는 아동의 신체적, 정서적 경계를 항상 존중해야 합니다. 방임. 아동의 필요를 제대로 평가하지 않거나 적절한 치료를 제공하지 않는 것도 방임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는 아동의 발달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치료사가 아동의 상태를 면밀히 평가하지 않고 적절한 치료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 아동의 필요를 무시하고 돌봄을 소홀히 하는 경우, 아동의 개별적 필요와 치료 목표에 맞는 맞춤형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치료 과정을 평가하여 필요한 경우 조정해야 합니다. 치료사는 아동의 안전과 신뢰를 보장하고 학대를 예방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아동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치료사의 필수적인 책임입니다.